여기 있지?
응.
여기 있어.
망했다.
아하.
기습. 창고기.
올각이 없어.
어, 오각시 없었어.
저 새끼 원래 잘 안 쳤어.
응.
저 새끼 잘 있는 거야.
야,
줄까?
응.
없어.
우리
반대 열지 마.
안 열어. <laughs> 안 열어.
반대 열지 마. 열지 마.
없어.
없어? 문에 있다, 문에 있다. 도서관 문에.
아니면 마크로 해야겠어.
하지만 계속 있지 마.
안 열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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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됐어, 배터리가.
아.
하지만 계속 있으면 있지. 배터리가 나와서 여기 죽게 돼. 열어줘야 돼. 오케이.
아, 씨발.
무서워도 있지.
아, 소리 꺼!
하기만 하고 다시 달려가.
소리 꺼! 소리 꺼!
네가 해. 야, 소리, 소리 다 꺼.
소리 켜!
소리 꺼!
소리 켜. 됐어, 됐어.
켜, 켜, 켜!
아, 꺼, 꺼!
껐어. 일단 했어.
꺼라. 아, 씨발 말라고!
야, 아, 아, 이 새끼야.
끄라고! 죽어, 죽어!
됐어.
어, 튤립빵에! 튤립빵! 튤립빵에! 튤립빵! 튤립빵에!
Hi.
왜? 그거 가지고 가냐? 복꽃이 나왔어? 어, 복꽃이 여기 맹글런처가 나왔어, 맹글런처. 맹글런처. 어, 맹글런처가 나왔어. 얘 누구야? 어, 캐트 프레디 아니야. 캐트 맹글런처. 캐트 프레디 아니야. 저 누구야? 캐트 프레디 나왔어. 아, 캐트 프레디 서울번 아무거나 서울번 나타나는데.
나 떴죠! 나 떴죠!
헌터라고
이거 줄까?
야, 애를 하, 뭘, 뭘 고치는 순간에 왔어. 저.
나 먹어야 돼?
너. 응, 먹어.
너구 내가 귤 하나 줄까?
어, 북동 씨발.
먹을 거랑 바꾸자.
야.
응? 알아! 이승현 니 거야! 막고 있었어.
승현이, 얘가 있잖아. 네 거 뺏으려고 한 거야. 잘 가.
하나만. 아니, 이거 하나만 줄게. 어.
이거 먹어.
너, 너, 언니. 언니, 너는 언니한테 줬어?
응.
넌 얼마나 안 돼. 넌 퇴장 시킬 거야.
나도 안 줬어. 나도 안 줬어.
너 퇴장 시킬 거야.
서별로 참가했어?
어?
나도 안 줬어.
서별로 참가했냐고.
야.
어.
퍼플가이가 움직이려나.
근데 이거 있으면.
여기 그거 있는 거 아니?
아, 맞아.
어.
야, 잠시만요. 이거 안 되나?
알겠어. 자꾸 안 그래도 괜찮아.
Shut the fuck. 야, 욕쓰지 마.
언제 태그? 아!
아니, 언니랑 갈게.
내 거 찍고 있네. 야.
욕쓰지 말라니까.
알았다.
어?
살짝
자.
오, 농구대.
친구라던데.
이건 누구나 쉽게 맞네.
나도.
나도
야, 아니, 니네도 농구 아니야?
농구샷.
어. 다 떨어진 거야.
야마!
언니, 언니, 손.
다 바닥에 떨어진 거야. 달려줘. 사실 안 떨어진 거야.
고마워.
아, 나 아까 봤어, 이미. 초록색 떨어져.
언니 괜찮아.
아니야, 초록색 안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살면 돼.
아,
얜 뭐지?
얘는 너한테, 너, 너하고 젤리 농구하고 싶다.
젤리 농구는 개뿔.
어, 그래, 안 줄게.
그게 아니고 달라는 뜻이거든.
응, 젤리 농구.
그게 무슨 농구 게임이야.
응!
알겠다. 이거 가자.
안 돼.
이라니.
이미 끝나. 어, 그래, 준비할게. 파란색.
저 젤리 언니.
하하.
야, 바닥에 떨어지면 삼 초마다 안 먹으면 농구.
일, 이, 삼.
삼, 사, 아, 아니,
먹었다.
이미 늦었다. 환풍구 잠그라고 했는데 늦었어. 이미.
어디 있는데?
저기.
늦었다. 환풍구 잠그라고 했는데.
떨어진다.
야, 지금 있지? 두두두두 소리 있지? 저기 스프린트 소리 알, 알, 알지? 응. 스프링트랩이야.
뒤졌다. 그냥 뒤집시다.
하지만.
그냥 뒤집시다. 그냥 씨씨티비 계속 보고 뒤져야지.
아니야. 여기 지금 여기 뒤에 있잖아. 있지? 에, 여기 보면 있지? 이쪽으로 돼 있어.
나도 알거든요. 나 일부러 죽으라고 한다고. 이미 끝났다. 두시인데 이러고 있으면 나 끝났다. 그래서 씨씨티비 보고 있어야지.
씨씨티비 계속 보고 있으면 있지. 여기, 여기 환풍구 쪽으로 와.
아, 진심? 어! 야, 거짓말이야. 뭐야, 뭐 환풍구 개뿔 같은 소리 하고 있네.
환풍구 쪽으로 와가지고 노래 개편해?
이제 농구하시려면 카, 카스 아이, 아이디.
아유, 그러세요?
야, 조민주. 이거 서바이벌 모드.
야, 그래, 야, 환풍구 쪽으로 너 가서 노력했다고 뭐 처음부터 얘기했어야지.
이거,
네가 환풍구로만 간다, 진짜 바보야.
밀리, 밀리차로 어때, 조민주?
방송을 끝내시.